이곳은 루이비통이 제작 지원한 최초의 민간 우주정거장입니다. 내부 소파는 카시미어 100%, 산소는 샤넬에서 공급하고요. 강아지 사료는 구찌가 제조합니다. 이 공기도 30만 원짜리입니다. 이 커튼 진짜 실크 맞아요?
프라다에선 실크가 기본입니다.
그럼 이게 방화 기능은 있나요?
기능보다 중요한 건 분위기예요.
2090 FW 서울 패션위크 사상 최초의 외계인 참석.
이 컬러 마음에 든다. 엄마 선물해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다.
전 세계가 숨죽인 가운데 외계 문명에 가장 먼저 전단된 것은 평화조약이 아닌 에르메스였습니다.
샤넬이 먼저 줄 뻔했는 다행이야. 오렌지가 먹혔어. 현재 우주정거장에 치명적인 결함이 발생했습니다. 탑승자들은 에르메스 긴급 탈출 캡슐로 이동 중입니다.
내부 소파는 카시미어 100%, 문손잡이는 18K 금 도금입니다.
이 버튼 진짜 눌러도 되는 거죠?
네, 고객님. G마크는 가속고치입니다.
근데 왜 뱀가죽으로 만든 거예요?
우주도 명품이어야 하니까요.